할렐루야. 아, 오늘도 날마다 생생한 복음으로 또 우리 주님 안에서 또 평강과 또 축복을 누리게 되실 또 우리 모든 형제자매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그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즉 묵시가 없는 백성은 방자히 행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뭐 개인의 삶에, 개인의 삶에도 참 꿈이 없는 삶이라고 하면 그건 참 갈팡질팡이고 또 무기력하고 또 잘못하면 또 방탕하게 되고, 한 사람의 개인의 삶에도 성공과 실패가 달려있는 중요한 문제라고 한다면 국가에도 역시 한 나라에도 역시 같이 적용되는 말씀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세상에 수많은 나라들이 존재하는데 이제 그 가운데 정말 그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에 보면, 어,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수많은 나라들 가운데 복이 있는 나라, 아, 그 어떤 나라가 복된 나라가 될 것인가? 사실 그 나라가 없다는 것, 나라 없는 민족의 그런 억압과 고통, 그리고 비극과 그 서름은 이미 보이는 현실의 역사로도 충분히 경험되어진 것이죠. 어, 쿠르드 민족이라고 저 중동에, 어, 있는 그 한 민족이 있는데 그 독립을 이루지 못해 가지고요. 주변의 나라들의 한 삼 개국에 흩어져서 참 오랜 시간 동안 가리워져 있었던 민족이고, 그 억압과 고통은, 비극과 서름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삼십육 년 잠깐 우리가 우리 땅에서 그 주권을 잃어버리고 일제 치하를 경험했던 우리만 해도 참 끔찍하고 지긋지긋한 그러한 기억하고 싶지 않는 시간들이죠. 사백 년 애굽의 노예 민족이었던 아브라함의 후손, 즉 히브리 민족 후에 이스라엘이 되는, 아, 그 이스라엘도 역시 사백 년의 노예 생활 끝에 맞은 해방이었기 때문에 그 출애굽의 그 감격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나라가 없다는 말, 아, 주권이, 주권을 잃어버린 그런 민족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해방을 맞고 나니까 당장 닥쳐오는 아, 주제가 있습니다. 어떤 나라를 세울 것인가. 즉 어떤 꿈을 가진 에, 그런 이상을 가진 국가를 세울 것인가. 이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죠. 어, 우리나라만 해도 삼십육 년, 일제 삼십육 년에 한 맺힌, 정말 한이 맺혀서 해방의 그날, 독립의 그날을 꿈꾸며 어, 사모하고 기다리다가 삼십육 년 만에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방을 맞이하고 났더니 어, 그냥 마냥 좋고 행복할 줄만 알았던 해방을 맞이하자마자 그만 나라가 반통강이 나고 말았습니다. 혼돈의 혼돈, 그리고 급기야는 전쟁까지 치러내는 끔찍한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해방이 능사가 아니었어요. 그 후로 칠십여 년 세월 동안 우린 서로 다른 꿈을 가진 국가가 양쪽에 지금 버텨 서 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었죠. 어, 삼십육 년 꿈꾸던 해방이 찾아오고 났더니 칠십여 년 세월 분단된 남쪽과 북쪽이 나뉘어져서 항상 주제는 양편 모두 통일이었습니다. 근데 어떤 통일을 원하느냐가 문제였죠. 어, 북쪽은 지금도 칠십 년 동안 변하지 않는 적화 통일을 지금도 꿈꾸고 그, 그 일을 더욱 공고히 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남쪽인 이 자유민주주의를 택했던 남쪽은 똑같은 통일을 말하지만 전혀 다른 통일, 어, 자유민주주의의 통일이죠. 그러니까 아, 한 국가를 세우는 일도 참 급하고 또 소중한 일이지만 그 나라가 어떤 나라가 되느냐 하는 그 나라의 꿈, 그 비전, 이것은 정말 우리가 경험한 바로 이렇게 중대한 문제인 것이죠. 그런데 역사상 수많은 나라들은 자기들의 민족적이거나 또 그리고 또 인간 본연에 가지고 있는 생존 본능과 그런 육적인 세상 나라가 꿈꾸는 꿈은 대등소이합니다. 큰 제국을 이루어서 강하고 부강한, 부강한 부유하고 어, 어, 강해서 어떤 나라의 위협도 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어, 정복하고 그리고 또 많은 것을 마음껏 욕심만큼 누리는 그런 나라들을 다 꿈꿨지만 그렇게 혹 그 중에 그 꿈을 이뤘다고 하는 나라들도 분명한 그 꿈이 없는 나라들, 제국을 어, 형성했던 나라들, 저 아수르며 바벨론이며 그리고 메다 페르, 페르시아며 헬라며 로마며 어, 참 그 역사에 그냥 굵직굵직한 그러한 이름을 남겼던 제국들 모두가 멸망해 갔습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가 어떤 이상과 꿈을 갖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이 타락한 하나님을 떠나서 그리고 죄악의 본성에 참 젖어 있는 이 늘 위기의 길을 걷고 있는 나라들이 힘을 모으면 그 힘이 죄된 힘을 모아서 이루는 일들은 스스로 멸망하고 서로 죽고 죽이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역사의 그 악순환 속에 주어진 역사에 주님은 이 땅에 꼭 보여주고 싶으셨던, 주님이 꿈꾸시고 또 보여주고 싶었던 모델, 모형 같은 나라를 이스라엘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출애굽의 그 기적 같은 그 참, 아니 기적 같으니 아니 기적이죠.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젠 드디어 그 해방을 맞은 사백 년 만에 해방을 맞고 이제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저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그들에게 그저 나라만 갖고 국토만 갖고 힘을 갖는다고 해서 나라가 아닌 거죠. 하나님이 나라다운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고 싶으셔서 모델과 모형 같은 나라를 세우시려고 그들을 이끌어 나오신 다음 주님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그 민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주님이 이 세상에 나라들의 모형 같은 나라를, 이상적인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 세상의 모든 나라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주님께서 모든 나라를 아, 참 그 대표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아, 그 계시를 가지고 있는 나라, 그 나라를 역사 속에 가시적인 나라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주님 언약을 맺으시는 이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이 말 속에 우린 주님이 모든 세계가 다 내게 속했다. 세상 모든 나라가 다 하나님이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거죠. 그 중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나라, 그런 나라를 주님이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새 백성이 어떠한 나라가 될 것인지를 말씀하는 중에 하나님 그분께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이게 특별한 소유, 반지로 말하면 반지의 링이 아니라 반지의 보석과 같은 것과 같이 주님이 모든 나라의 샘플과 같은 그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그 나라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신 바로 그런 나라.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 되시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과 그 원리가 기준이 되는 법이 되는, 그러니까 헌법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가 기준이 되는 법을 가진 나라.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 사람 원래 창조하신 목적대로 사람들이 생존 경쟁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생명 공동체로서 서로 유기적인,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생명 공동체가 되는 것을 주님께서 여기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약의 역사, 현존하는 역사 속에서는 구약의 이스라엘 국가를 그렇게 세우셨고요. 그리고 이제, 아, 이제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이끌어 오시는 가운데 이제 신약에는 영적인 생명 공동체인, 즉 가시적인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 복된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가시적인 나라였다면, 하나님은 정말 주님이 꿈꾸고 바라셨던, 주님 원하셨던 그것은 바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실체, 즉 영적인 실체를 주님 이 땅에 세워두신 게 바로 영적 이스라엘, 즉 신약 교회인 것입니다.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을 떠나서 방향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복된 나라가 어떤 원리로 어, 그 살아가는 나라인지를 더욱 실제가 된 하나님 나라를 어, 계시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 원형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고, 그리고 성경 말씀의 그 진리의 법이 그들의 헌법이 되고, 그리고 진짜 그 나라를 움직여가는 성령의 생명 공동체를 이루는 바로 그런 나라죠. 자, 이렇게 역사 속에 사실 가시적인 나라로 어, 보여주시려고 했던 이스라엘은 실상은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에 실패를 하는 어, 모습을 보여줬지만, 참 놀랍게도 그런 하나님의 법을 가졌던 그 나라가 이 세상 한복판에 이스라엘이라는 모습으로 존재했다는 것도 놀랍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참된 그 교회로 원형, 하나님 나라의 원형을 보여주신 끝에 참 놀라운 건 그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저 북미 아메리카 대륙을 향하여 퓨리탄들이, 아, 그런 청교도들이 그 건국의 아버지가 된 그 나라, 그 나라가 어, 정말 하나님이 원형인 교회를 통해서 보여주신 원리를 그대로 받아서 세상에 모든 지금 온 세계에 영향을 끼치는 한 나라가 세워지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 놀라운 것을 제가 이제 보면서 참 그, 어, 미국의 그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그 통치하고 있을 때 남북 전쟁을 겪고 있었죠. 그때 국가적 겸비를 위한 금식과 기도의 날을 선포하는데요. 한 나라가 말이죠. 가장 역사에 존재했던 나라 중에 가장 크고 강한 힘을 가진 나라가 된 그 미국이 어떠한 그 가치와 그 이 하나님이 꿈꾸셨던 이러한 그 국가의 이상과 비전을 가진 나라였는지를 바로 이 금식 기도의 날을 그 국가적 차원에서 지정하고 선포했던 그 내용을 보면서 정말 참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미국 상원은 모든 인간사와 국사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고한 권위와 정의로운 통치를 경건하게 인정하면서 미국 대통령에게 국가적 겸비와 기도의 날을 지정하도록 요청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능을 의지하는 것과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가져온다는 확실한 희망을 갖고 겸허하게 죄를 고백하는 것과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모든 역사가 증명하듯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나라만 축복받는다는 숭고한 진리를 인정하는 것이 국가와 개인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법을 따라 국가도 개인처럼 이 세상에서 징벌과 책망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를 황폐케 하는 남북전쟁의 참화는 우리의 교만한 죄로 인해 받게 된 형벌이요, 전 국민이 하나가 되어 국가개혁을 달성하라는 하나님의 채찍질로 받아들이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미국은 하나님이 내려주신 최고의 축복을 누려왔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평화와 번영을 구가했습니다. 우리의 인구와 국부와 국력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하나님을 망각했습니다. 우리의 평화를 보존해 주시고 인구를 증식시켜 주시고 부유하게 해 주시고 국력을 증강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을 우리는 잊어버렸습니다. 미국은 이 모든 축복이 자신의 뛰어난 지혜와 힘의 산물이라고 생각하는 헛된 자만심을 품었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성공에 도취한 나머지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느끼지도 못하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교만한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노하신 하나님 앞에 겸허한 자세로 국가적 죄를 고백하고 자비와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상원의 요청에 따라 그리고 상원의 견해와 완전히 동의하여 나는 이 선언문을 통해 천팔백육십삼 년 사월 삼십일 목요일을 국가적 겸비와 금식과 기도의 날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나는 모든 국민들이 평상시의 세속적 업무를 중단하고 한마음이 되어 예배당과 각자의 집에서 이 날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날로 지키며 이 엄숙한 날에 적합한 종교적 의무를 겸손하게 수행하는 일에 헌신할 것을 요청합니다. 진실한 자세로 이 모든 것을 행한 다음 국민이 합심하여 부르짖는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어 축복으로 응답받을 것이며 이 백성 전체의 죄가 용서받고 지금 분열되어 고통당하는 이 나라가 평화와 화합으로 행복하던 이전 상태로 회복될 것이라는 성경의 가르침에 근거한 희망을 품고 겸손하게 안식을 취하도록 합시다. 본인은 이 선언문의 증인으로서 문서에 손을 얹고 미국의 국새를 찍었습니다. 주후 천팔백육십삼 년에 그리고 미국 독립 팔십 주년이, 팔십칠 주년이 되는 해에 삼월 삼십일에 워싱턴시에서 선포하다. 대통령, 미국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laughs> 정말 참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도 칠십여 년 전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 입국론, 즉 감옥에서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꿈꾸던 이 나라의 그 이상, 그 꿈을 가지고 기독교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을 꿈꾸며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제헌국회가 시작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로 시작했던 대한민국 말입니다. 이제 위기 앞에 서 있지만 우리의 꿈이 정말 이 놀라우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처음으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그 나라의 이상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 기도로 한 나라로 지금 역사상에 존재하는 미국을 가능하게 했고, 뭐 지금이야 수많은 도전과 세속주의와 인본주의로 흔들리는 참 구차한 모습이 보이지만, 그러나 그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그 나라를 통해서 온 세계에 영향을 끼치게 했던 하나님이 바로 우리나라에도 하나님 이런 놀라운 축복을 주셨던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도 이런 회개와 금식으로 복, 복된 나라, 세상 나라가 아닌 복된 나라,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는 그 나라의 이 꿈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 기도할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예, 바로 이 하나님이 꿈꾸시던 이 나라를 언제라도 주님 앞에 그 나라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이 나라를 축복하시는 바로 그런 은혜와 축복을, 기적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 참 복음 기도 동맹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주의 백성 여러분, 오늘 특히나 더욱 이때, 더욱 중요한 이때 이 꿈을 가지고 이런 나라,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함께 주님의 영광을 보십시다. 할렐루야.